영상 썸네일은 어, 당신은 이 나라들의 선호도 순서가 어떻게 되십니까? <clears throat> 아, 목소리 왜 이래? 어떻게 되십니까? 라는 어, 영상으로 어, 찾아뵙겠습니다. 어, 지금 혹시 국기들, 국기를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신가요? 어, 보면 여기 위에부터 위에는 이제 빨갱이 북한, 그다음에 아래는 일본, 그다음 여기 이제 오른쪽 상단은 짱깨 중국, 그다음 아래 나라는 러시아, 그리고 센터에는 이제 성조기 미국이죠. 이렇게 다섯 개 나라가 있는데, <clears throat> 음, 여러분들은 이 다섯 개 나라 중에 어느 나라를 가장 좋아하십니까? 또 어느 나라를 가장 싫어하십니까? 뭐 나는 다 싫어한다, 나는 다 좋아한다 이런 대답 말고요. 진짜 어, 순서가 사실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마음속에 다 순서가 있고요. <clears throat> 다 있을 텐데 이거는 약간 이제 정치적으로 보면 좌파와 우파를 나누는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잠시 복대 먼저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아, 목소리 왜 이래? 아, 아, 원투, 원투. <clears throat> 네, 복대 착용했고요. 어, 일단 먼저 이거 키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요 다섯 개 나라 중에 어, 명확히 가장 좋아하는 나라, 가장 좋아, 싫어하는 나라 이렇게를 꼽을 수 있는데요. 먼저 이제 가장 좋아하는 나라부터 얘기하면 어, 당연히 가운데 있는 어, 미국이죠. 미국이 이제 자유민주주의를 상징하는 국가이고, 어, 대한민국 제헌법, 어, 헌법에 이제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을 가장 좋아하고요. 또 다른 이유가 있다면 <clears throat> 이제 육이오 전쟁, 한국전쟁 때, 어, 이제 미국이 없었다면 지금은 뭐 이제 다 같이, 어, 김정은을 찬양하고 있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없었, 없었으면, 물론 미국 외에도 뭐 다른 유엔 국가들이 많이 도와줬고, 또 일본도, 어, 한국전쟁에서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clears throat> 그런 나라, 나라이기 때문에 가장 좋아하고요. 또 그런, 음, 아무래도 이제 인종도 다르고 이제 멀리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약간 가보고 싶은 나라 뭐 이런 느낌도 있고, 또 선진국이기 때문에 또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미국도 <clears throat> 음, 뭐 총기 사용이 허용된 국가이기 때문에, 어, 막상 미국에서 살려면 조금, 어, 생명을 이제 생명에 지금 한국처럼 치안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다고 합니다. 특히 이제 인종에 따라서 흑인들, 어, 또 황인종들, 또 인종차별을 받을 수도 있고요. 뭐 그런 면도 있고, <clears throat> 그거 외에는 이제, 이제 영어, 아메리카, 어, 있기 때문에 영어를 배워야 되기 때문에 또 영어는 하지만 이제 전 세계에 만민, 어, 공통어이기 때문에, 어, 또 미국에서 또 영어만 잘하면, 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아하는 나라는 미국이고요. 두 번째 국가를 꼽자면 <clears throat> 네, 여기부터는 이제 다 우리나라 한국 전쟁 그리고, 어, 식민지, 어, 근현대사와 다 관련이 있는데요. <clears throat> 먼저 북한은, 어, 이제 한국 전쟁을 일으킨 당사자고요. 어, 중국도 같이 그 북한과 함께 당사자고요. 러시아도 그 당시 소련, <clears throat> 어, 소련이었기 때문에 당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또 이제 식민지를 했던 나라이기 때문에, 어, 여기부터는 이제 미국과는 달리, 어, 다 약간씩의 약간 피해를 줬던 나라들입니다. 네, 짱짱짱님, 어, 반갑습니다. 안녕. 짱짱이라고 보내주셨네요. 짱짱짱님은 과연 이 다섯 개 나라 중에 어느 나라를 가장 좋아하시는지 또 궁금하네요. 저는 일단 가장 좋아하는 나라를 미국이라고 했습니다. 어, 이제 두 번째 나라를 선정해 볼 텐데요. 두 번째는, 어, 고민이 좀 되는데 그래도 저는 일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은, 어, 뭐, 먼 나라이기도 하고 또 가까운 나라이기도 하죠. 바로 옆에 있는 나라고 이제 과거로부터 뭐 옛날부터 임진왜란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clears throat> 임진왜란, 그 다음에 이제 일제 식민지 그때부터 해가지고 계속 수없이 우리나라를 침략해 왔던 국가입니다. 또 반대로, 어, 옛날 백제 시대 때, 뭐 이제 삼국 시대 때 또 우리나라가 뭐 이렇게 전파하고 문물을 전파하고 또 거기서는 이제 그걸로 인해서 발전을 했던 또 나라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먼 나라 이웃 나라라고 하는 게 제일, 어, 적당한 표현 같습니다. 또 일본은 어쨌든 그래서 음, 우리나라의 원죄가 있죠. 어, 식민지를 했다는 그런, 어, 나라이기도 한데 그 이후를 보면 이제 최근의 역사를 보면 <clears throat> 뭐 여전히 뭐 위안부 문제라던가 뭐 이런 문제들, 어, 운동은 <laughs> 언제 하세요? 라고 하시는데 운동은 제가 이게 국가 선호도만 하고, 어, 바로, 어, 마치, 어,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일본을 두 번째 좋아하는 나라로 꼽았고요. 또 일본도 이제 미국과 함께 선진국이죠. 선진국이기 때문에 좋아하고 또 가보고 싶은 나라이기도 합니다. 또 이제 뭐, 뭐 벚꽃이라던가 또 우리나라에 이제 영향을 준 게 굉장히 많아요. 벚꽃도 일본 사쿠라죠. 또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진짜 엄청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식민지였기 때문에 그런 면이 있죠. 지금도 이제 옛날 어르신들 보면 일본어를 가끔씩 쓰는 경우가 많아요. 뭐 덴뿌라라던가 뭐 시마이 뭐 이런 단어들 지금도 쓰죠. 뭐 가오가 상했다 뭐 이런 가오 또 뭐 엄청 많이 씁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지금도 쓰는 단어들이 일본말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을 어 이제 두 번째 나라로 음, 어, 골랐고요. 세 번째는 이제 어 저는 러시아로 어, 골라봤습니다. 세 번째 러시아고요. 음, 러시아는 이제 지금 이제 우크라이나와 전쟁을 통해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질타를 받고 있는 나라죠. 푸틴 대통령, 대통령이라고 해야 되나? 총리인가? 어쨌든 어 이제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어 전 세계 질타를 받았고, 옛날에는 이제 냉전 시대 때 <clears throat> 미국과 함께 어 탑 투였죠. 미국 그다음 소련, 소련 소비에트 연방 국가였기 때문에 어 강대국이었죠. 근데 하지만 이제 그때 이제 공산 공산당파하고 이제 자유민주주의파와의 전쟁이었는데, 소리 없는 전쟁이었는데 결국에는 미국이 승리하고 소련은 무너지게 되, 무너지게 되면서 지금 러시아와 러시아 그다음 뭐 우크라이나도 옛날에 소련이었죠. 뭐 그렇게 해서 다 갈라졌습니다. 그래서 러시아가 가장 큰 나라로 어, 되어 있고 여전히 강대국입니다. 뭐 러시아는 어쨌든 거기도 서양이고 어, 백인종이기 때문에 또 약간 어, 한중이 이제 중국이나 뭐 일본, 북한과는 이제 인종이 다르죠. 그래가지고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이제 선망의 대상이라고 해야 되나? 그 뭐 모르니까 호기심 뭐 그런 것 때문에 가보고 싶긴 한데, 어쨌든 이제 미국이나 일본보다는 조금 선호도가 떨어지는 이유가 <clears throat> 이제 공산당이죠. 아직도 어, 푸틴이 여전히 뭐 몇십 년째 장기 집권을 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또 그리고 약간 과격한 면도 있고 막 어, 러시아 여자들 보면 어, <clears throat> 막, 어, 남자 이제 남편한테 막 맞고 사는데 그걸 당연시 여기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어, 그렇다고 합니다. 어쨌든 좀 과격한 면이 있고, 또 마피아 이런 것도 다 러시아죠. 러시아가 이제 원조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무섭, 무섭다 이런 느낌 있고요. 또 핵도 이제 보유하고 있고 뭐 그런 느낌입니다. 하지만 이제 중국이나 북한보다는 조금 더 낫기 때문에 세 번째 나라로 골랐고요. 네 번째, 다섯 번째가 이제 조금 이제 고르기 힘들었습니다. 어, 둘 다 공산당 국가이고, 어, 둘 다 한국전쟁에 영향을 끼쳤던 또, 어, 국가이기 때문에 어, 고르기 힘들었는데, 그래도 네 번째 국가는 어, 북한으로 정해봤습니다. 북한은 이제 어쨌든 같은 한민족이고 <clears throat> 어, 최근에 갈라진, 비교적 최근에 어, 갈라진 민, 어, 나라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나라로 인정하지 않고 세계에서도 나라로 인정하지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한 오십 년 넘게 계속 버티고 있습니다. 어, 국가로 인정하지 않, 않기 때문에 어쨌든 나라로 얘기하기엔 좀 그렇지만 음, 네 번째로 정해봤습니다. 여전히 하지만 어, 이제 네 번째, 다섯 번째 국가들은 어, 좋아한다기보다는 이제 불호죠. 불호, 좋아하지 않는 나라 원, 투 이제 조-, 가장 좋아하지 않는 나라와 그 다음 좋아하지 않는 나라로, 어, 볼 수 있죠. 이제 저는 두 번째로 싫어하는 나라로 결국에는 북한인 거죠. 어, 거꾸로 말하면 어쨌든 북한은 이제 싫어하는 이유는 아주 많죠. 이제 한국 전쟁을 일으켰고, 어, 통일을 될 수 있었는데, 음, <clears throat> 전쟁을 통해서 이제 많은 사상자가 발생하고 지금까지도 이산가족으로 인해서, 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옛날 이제 선조들이. 그러고 지금까지도 계속 뭐 무기 미사일을 발, 발사하면서 이제, 어, 안보를 위협하고 있죠. 또 뭐 김정, 김일성, 그다음 김정일, 김정은으로 이어지는 삼 대 세습으로 인해서 지금도 그 북한 주민들은 고통을 받고 또 지들은 배불리 먹으면서 돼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이런 걸 보면 <clears throat> 공산당이 참 썩었구나라는 걸 알, 알 수 있고, 어, 그로 인해서 이제 대한민국이 더 우월한, 어, 국가 체제구나라는 걸 더 강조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북한은 두 번째로 싫어하는 나라로 정해봤고요. 또 이제 마지막으로 제일 싫어하는 나라를 꼽자면 이제 중국입니다. 중국은 옛날 진짜, 어, 고조선 때부터 지금 대한민국에 이르기까지 계속 수없이 많은 전쟁을 일으킨 나라입니다. 가장 많은 이제 전쟁을 일으킨 나라이죠. 뭐 그때는 이제 고구려, 백제, 신라 다 각각의 나라였다고 하지만 이제 고려, 조선은 이제 통일된 나라였는데 <clears throat> 그 그때도 뭐 청나라다, 원나라다, 뭐 명나라다, 뭐 계속 송나라다 뭐 해가지고 계속 침공하고 또 어떻게 보면 뭐 친하고 이제 친한 게 아니고 이제 굴욕적인 관계였죠. 이제 형제의 나라 또는 뭐 부모의 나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공을 바치기도 했고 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네, 짱짱짱님 운동은요 <laughs> 라고 하는데 이제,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네, 중국이 어쨌든 중국은 이제 싫어하는 이유가 아주 아주 많기 때문에 이제 입으로 나열하기도 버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 얘기하도록 하고요. 아, 네, 수업 시간인가요? 라고 하는데, 네, 수업 시간은 아니고 저의 견해를 얘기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어제는 이제 저의 종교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저의, 음, 이거는 무슨 관이라고 하지? 역사관이라고 해야 되나? 뭐, 외교관? 뭐, <laughs> 외교관은 좀 아니고, 어쨌든, 뭐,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솔직하게 얘기하면서 이렇게 소통도 하는, 어, 하고 싶었습니다. 이제 운동을 하기 전에 이제 너무 주절주절 말이 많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 가장 중요하죠. 부상 방지를 위해, 어, 스트레칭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어깨하고 팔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한번 반대쪽도 풀고요. 하, 입으로 운동하다 보니까 벌써 목소리가 쉬었네요.
아, 이제 허리도 한번. 오, 소리가 들리시나요? 오, 허리도 한번 풀어보고요. 네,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무릎, 오, 여기도 소리가 뚜두두둑 소리 나네요. 맨날 운동해도 왜 이렇게 소리가 날까요? <laughs> 관절염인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그다음 손목, 발목 다 하시라고 했네요. 네. 네, 짱짱짱님이 아주 반응이 좋네요. 네, 손목, 발목 흔들어주고요. 아, 흔들어주는 게 아니고 풀어주고요. 네, 앞으로 쭉, 위로 쭉, 오른쪽으로 쭉, 왼쪽으로 쭉, 아래쪽으로 쭉, 쭉쭉쭉 운동을, 스트레칭을 하겠습니다. 관절엔 <laughs> 하이뮨이라고 하시네요. 아, 맞아요. 제가 하이뮨, 어, 많이 먹었던, 어, 복용자입니다. 많이 먹었고요. 지금은 요새는 이제 금전적인 <laughs> 이유로 못 먹고 있습니다. 하이뮨 시간 이제 또 여유가 생기면 또 한 박스 사가지고 또 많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몸을 대충 푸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제 목도 제가 약간 거북목이 있어서 요런 기계, 기구를 이용해서 예, 목도 거북목 방지를 뒤로 쭉 이렇게 목도 풀어주고 있습니다. 옆으로, 그 다음에 왼쪽으로도 하고, 네, 목도 한번 풀어주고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얼굴도 한번 풀어줘야 되겠죠? V라인 만들기 위해서 네, 얼굴도 한번 풀어주고요. <clears throat> 이제 운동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런지부터 할게요. 런지는 앞으로 이렇게 허리춤을 하고 앞으로 다리를 쭉 뻗는 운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오늘의 목표 몸무게는 어, 칠십삼 점 칠 킬로그램로 한번 잡아볼게요. 하, 근데 점점 많이 빠고, 빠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스쿼트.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네, 복대 이거 또 펴놓고요. 이번에 아, 네. 이번엔 가슴 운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clears throat> 둘, 열, 스물, 네, 서른 번 했고요. 이번엔 복근운동. 시작. 하나, 열, 스물, 삼십. 네, 이번엔 앉아서 유연성 높이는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쭉. 아, 이번에는 허벅지 운동 육십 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열, 스물, 서른, 마흔, 쉰, 아, 육십. 잠깐 쉬면서 아, 물 한 모금 먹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이브 생생해요 하루가 올라이브 올라이브. 사실 쉰다고 했지만 약 먹는 타임이에요. 약은 아니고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먼저 유산균과 가르시니아 먹고요. 아이고, 아이고 또 또 유산균, 가르시니아. 그리고 방금 주제곡을 불렀죠? 올라이브. 네, 올라이브에서 어, Alive Once Daily for Men 음, 비타민 하나 샀습니다. 오늘 딱 왔습니다. 따끈따끈하게. 그렇기 때문에 아직 포장이 되어 있네요. 포장을 뜯고 비타민 몇 개씩인지 모릅니다. 일 일 일 회 일 정이네요. 하나씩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오, 비타민 역시 외국 거라 커요. 음. 비타민 비십이, 그다음 비오틴, 비타민 C, 염산, 칼슘, 뭐 비타민 A, D, E, K, 비 원, 투, 뭐 여러 가지 많이 들어있네요. 아마 근데 맨날 비타민도 복용하면서 또 더욱더 건강한 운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신 물도 다이어트에 효과 있는 마테차입니다. 어, 축구선수 메시가 즐겨 먹는, 어, 태양의 마테차는 아니고 그냥 마테차입니다. <clears throat> 물을 한번 마셔봤고요. 이번에는 이제 팔굽혀펴기 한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작!
한 세트 해봤고요. 오늘은 좀 노가리를 많이 까서 어, 잠깐 빨래도 널고 하겠습니다. 올라이브 생생해요 하루가 올라이브. 하, 빨래가 많아요. 빨래는 지금 기회를 이용해서 탁탁탁 널어야 됩니다. 빨래 너는 시간, 빨래 타임. It's 빨래 타임. 아시나요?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대 두 눈가에 흐르는 그 목소리. 빨래를 하자, 빨래를 해, 빨래를 널자, 빨래를 널어. 탁탁탁 탁탁탁 빨래를 널자, 빨래를 널어, 빨래를 널자, 빨래를 널어. 탁탁탁 탁탁탁 빨래를 널자, 빨래를 해, 빨래를 널자, 빨래를 해. 탁탁탁 탁탁탁 탁탁탁탁탁 빨래를 널어. 딱딱탁탁. Alive 생생해요 하루가. Alive 빨래를 널자, 빨래를 널어, 빨래를 널자. 탁탁탁 탁탁탁 빨래를 널자, 빨래를 널어. 탁탁탁 탁탁탁. 어어 또 없네. 여기 있다. 빨래를 널자, 빨래를 널어. 탁탁탁.
네, 빨래까지 널고 왔습니다. 음, 이제 다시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굽혀펴기 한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작! 아, 이번에는 마지막 유연성 스트레칭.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네, 스트레칭까지 해봤고요. 이제 몸무게 재볼 텐데요. 몸무게 칠십삼 점 칠 킬로그램 목표 몸무게로 잡았습니다. 복대를 풀고요. 오늘은 저녁은 차돌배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몸무게는 칠십사 점 삼구 킬로그램네요. 음, 하지만 오늘은 차돌배기, 어, 반드시 먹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점심에 라면 먹어서, 어, 맛있게 먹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영상, 어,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